짜자잔. 음! 대만족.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여러분들, 은혜로그인입니다. 오늘은 은혜의 장바구니로 돌아왔습니다. 와! 다른 분들은 도대체 어떠한 직구 사이트를 사용하실까 이렇게 하다 제가 알아낸 곳이 있어요. 아이허브라는 곳인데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약도 팔고요, 식료품도 팔고요, 그리고 반려동물을 위한 어떠한 제품들도 팔고요, 정말 뷰티, 뭐 웬만한 건 진짜 다 팝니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구할 수 있고요. keto나 그런 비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사이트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렇게 음식을 좀 좋아하는, 만드는 걸 좋아하는 저로서는 유통기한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내가 지금 구매하려고 하는 그 제품의 유통기한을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아이허브는 보통 빨리 오면 삼 일? 이렇게 오더라고요. 오, 저는 또 이런 거에 또 혹하는 편입니다. 오늘의 딜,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슈퍼 세일 이런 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보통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장바구니에 한 삼십 개가 담겨져 있었는데 지금 여기가 몇 개가 <laughs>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 여덟 개 남아있는 거 보니까 한 스무 개 샀나 봐요. <laughs> 스무 개 산 거 같고, 일 끝나고 한 새벽 세 시 정도에 늘 좀 충동 구매를 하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한 시간은 진짜 후딱 가더라고요. 이런 게 바로 중독이라고 하는 거죠. 제가 진짜 써보고 좋은 것만 여러분께 추천해 드리잖아요. 여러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찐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시작! 맞아요. 이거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빙수 만드느라 다 써버린 <laughs> 제 이거. 이거는 우리 기쁨이를 위해서. 어, 하나 더 있을 텐데. 이건 근데 먹어보고 제가 기쁨이가 좋아하면 소개해드릴게요. 그 다음은 이게 오늘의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메뉴 중에 하나예요. 짜자잔. 이게 뭐냐면요, 저탄수에 관련된 그런 레시피들을 찾아보다가 이런 코코넛 랩이 있는 거를 제가 처음 알게 됐어요. 이걸로 또띠아도 만들고 그리고 피자도 만들어 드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랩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씩 꺼내볼게요. 박스 하나가 끝났습니다. 나중에 이것도 소개해 드릴 텐데 마요네즈예요. 마요네즈인데 약간 식물성으로 만드는 그런 마요네즈가 많이 나와 있거든요. 저칼로리에 저탄수에 비건 같은. 근데 이것도 아보카도로 만든 그런 마요네즈예요. 좀 이따 먹어볼게요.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이렇게 좀 한 스푼씩 먹을 수 있는 좀 좋은 유기농 꿀, 그리고 성분이 좋은 꿀들을 좀 찾고 있는데 분명 사이트에는 장점들을 되게 많이 제가 봤거든요. 근데 영어로만 써있어요. 마살라 소스. 제가 조금 매콤한 맛을 좋아해요. 인도의 향이 얼마나 이렇게 코를 찌를지 모르니까 약간 중간 맛으로 샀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과식초입니다. 일반 식초보다 약간 그 애플 향이 좀 많이 나서 그냥 드시기에 좋아요. 뭐 샐러드 드레싱이나 차나 그냥 음, 디톡스 음료로 제가 마시는 편입니다. 스테비아인데 좀 가루 형태고요. 어, 나 배고픈가 봐. 배가 꼬르륵 거렸어. 두 번째 박스. 짜자잔. <laughs> 뭔가 <laughs> 다이어트랑은 거리가 먼 것 같은 게 막 들어있네요. 맞아요. 내가 이런 거 시켰지. <gasps> 제가 잘못 눌렀나 봐요. 두 개씩 시켰나 봐요. 이것도 두 개야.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망했어. <laughs> 뭔가 장바구니를 제가 두 배로 시킨 것 같아요. 하지만 잘 먹으니까. 제가 일단요, 여러분들 제가 꼬르륵 소리를 들으셨잖아요. 안 되겠어요. 일단은 <laughs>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나중에 후식으로 간식 얘기를 같이 해볼까 합니다. 괜찮죠? 빨리 배 더 꼬르륵 소리가 나면 안 되니까 요리를 하러 가볼게요. 가시죠. 말도 더듬어 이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전 좋아합니다. 네, apple cider vinegar입니다. 두 가지 버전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따뜻하게, 차갑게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얼음을 한 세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식초물이 너무 너무 못 먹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천연 감미료를 일 티스푼 정도 넣으셔가지고요. 섞어주세요. 어, 다이어트 할 때 이렇게 단 것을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한 세 스푼 넣고요. 스테비아. 이거는 조금 가득히 한 스푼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섞어주시고 여기에 따뜻한 물을 부어줄 건데요. 시나몬 파우더를 넣을 거예요. 헉? 하나, 하나 반. <laughs> 전 하나 반 넣을 거예요. 전 좋아해요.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괜찮아. 아, 조금 많이 넣은 감은 있지만 괜찮아요. 정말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배가 고프네요. 코코넛 랩을 이용한 건강한 샌드위치. 오늘은 좀 맛있게 먹기 위해서 닭가슴살이 아닌 닭안심살. 칼집을 살짝씩만, 소금 조금, 후추는 좀 많이, 마늘가루 조금, 시즈닝 조금, 코코넛. 자, 냉장고에 넣어놓고 오겠습니다.
물에다가 조금만 이렇게 해서 퐁당. 예전에 베이킹소다 같은 것도 해봤는데 이게 제일 간편한 것 같아요. 이거는 버터헤드라는 약간 아삭거리는 맛보다는 약간 담백한 맛이 나는 그런 잎사귀 채소입니다. 간편 양배추 좀 썰어져 있는 거. 야채의 물을 다 빼줘야 돼요. 최대한 물기를 다 제거를 해주시고, 안 그러면 랩 샌드위치가 눅눅해질 수 있습니다. 방울토마토를 나는 좀 큰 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다지듯이 하셔도 되는데 전 약간 이 정도도 먹기 편하더라고요. 전 집에 남는 파프리카가 있어서 파프리카를 사용하려고 하는데 없으신 분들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물기가 빠진 거를 여기다 섞어줄 거예요. 냉장고에서 십 분 동안 재워놓은 버터를 넣어줄게요. 요리할 땐 무염 쓰시는 게 더 좋아요. 살짝만 한번 구울까요? 약간만 개어줄게. 한 요 정도만 구워주고 전 여기에 코코넛 밀크를 조금만 붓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잎사귀 치킨을 지금은 그럼 세 개를 넣어볼게요. 양배추를 조금 듬뿍. 이거는 아보카도로 만든 이것도 식물성 그런 마요네즈인데 음! <laughs> 잠깐만, 이거보다 훨씬 더 마요네즈 냄새가 나네요. 진짜 맛있어요. 토스트 할 때 뭐 치즈 토스트, 뭐 파니니, 샌드위치 이런 거 할 때 진짜 맛있어요. 딱 얹어줄 거예요. 랩이 완성됩니다. 사실 여름에 직구 사이트로 음식을 주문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저는 좀 걱정이 많았었어요. 아이허브에서는 그런 냉동 물류창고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해요. 아주 신선한 제품들이 도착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는 음식을 좀 자주 이렇게 구매하는 편이에요. 어, 냄새는 일단은 합격입니다. 자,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laughs> 맛있다. 이렇게 굽지 않고 쓰는 게 훨씬 더 맛있고요. 쫄깃쫄깃하고 진짜 약간 빵 같아요. 음, 먹었을 때는 그런 코코넛 향이 많이 안 나요. 음, 대만족.
간식. 자, 이거는 기쁨이 간식이니까. 기쁨이 간식은 살짝 요렇게. 이것도. 어, 뭐부터 먹어볼까요? 요거. 오, 맛이 달라. 아니네, 같네. 같은 거지, 두 개. 자, 이 제품은요, 글루텐 프리고요. 맞아요. 논지엠오, 아몬드 가루로 만들었습니다. 아, 일단 색깔은 합격이에요. 아시죠? 이런 색깔 약간 치즈맛 나고 맛있는 색깔. 음, 끝맛이 진짜 맛있어요. 음, 큰일 났다. 이거는 계속 먹게 되는 맛이에요. 다음 거. 자, 먹어볼게요. 아몬드도 들어가 있고, 체리도 들어가 있고, 피스타치오도 들어가 있고, 레몬도 들어가 있다고? 그리고 블랙 페퍼. 이거를 막 간식처럼 먹는 건 아니고요. 샐러드에 살짝 뿌려 먹으면 맛있을 때가 있어요. 음, 이것도 맛있다. 이거 너무 기대돼요. 약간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피넛버터인데 어떻게 맛이 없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안 하세요? <laughs> 그죠? 이거 먹어볼게요. 음! 영슈가! <laughs> 근데 정말 맛있어. 근데 요즘에 제가 좀 꽂혀있는 게 슈가 프리 사탕들이에요. 이것도 슈가 프리. 하나 먹어볼게요. 어이, 귀엽다. 색깔 너무 예쁘다. 빨간색이 제일 많으니까 빨간색을 먹어볼게요. 음, 녹으면 녹을수록 좀 단맛이 나는? 첫 맛은 조금 밍밍할 수 있는데 계속 머물면서 단맛이 조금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스케줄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와! 아니, 요즘 왜 점점 입이 약간 매워지는지 모르겠어요. 불맛 안 나기만 해봐. 여기 불까지 그려져 있어. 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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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맛이냐면요. 왕새우칩에 라면 스프 약간 매운 거 뿌려놓은 맛. 그리고 이게 구운 거래요. 튀기지 않고 구운 거고, 이것도 글루텐 프리고 하나를 먹어도 굉장한 포만감을 느껴요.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이걸 다 먹고 싶어 이런 느낌보다 그냥 천천히 먹게 되는 그런 매콤한 맛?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맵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늘의 아주 그냥 좋은 아이템은요, 요거. 그리고 조금 담백한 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이렇게. 맛있어요. 음? 여러분, 저희 모토가 뭐다? 다이어트 할 때는 맛있게 먹고 대신에 좋은 걸 맛있게 많이 먹자라는 모토잖아요. 웬만하면 gluten free, sugar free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은혜의 장바구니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거는 제가 아는 맛이에요. 디톡스 맛.
중동의 향이 좀 있어요. 막 거부감이 느낄 만큼의 뭔가 강한 향은 아닌데 좀 건강해지고 진짜 디톡스가 될 것 같은 그런 향이 좀 있거든요. 슬림티고요. 이 빨간색이. 그리고 이게 안에 보니까 이렇게 맛이 여러 가지가 색깔별로 있습니다. 라즈베리로 하기는 했는데 다 굉장히 지금 단향이 나요. 어떻게 슬림티에서 단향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 향은 굉장히 달았는데 달면서 약간의 그런 잎사귀 맛이 나요. 네, 그런 페퍼민트나 뭔가 그런 티 있잖아요. 티에 라즈베리를 살짝 섞은 맛? 음. 세 번째, 기대가 되는 이 마누카 꿀이 들어가 있는 티. 강한 <laughs> 티를 마셔서 세 개 중에는 굉장히 좀 노멀해요. 꿀도 들어가 있고 뭐 약간 카모마일 바닐라 이 느낌이, 카모마일이 막 카모마일이야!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laughs> 나 카모마일인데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잔잔한 그런 꿀맛? 근데 거의 세 개가 다 네, 좀 잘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코코넛 랩으로 샌드위치도 만들어 봤고, 그리고 뭐 제가 뭐 자주 해먹는 티에 플러스해서 그런 시나몬 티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좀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있었는데 네, 좋은 사이트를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보기란에 할인 코드를 좀 적어놨어요. 구매하실 때 그 적는 란이 있대요. 거기다 넣으셔서 조금 더 좋은 혜택을 받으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 받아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장바구니 한 가을, 겨울쯤에 다시 한번 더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 건강하세요.